어색하죠? 선생님 먼저 나왔어요. 자, 우리 하나님 저 왔어요 인사해볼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찬양팀 소리만 들리는데, 자, 다 같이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이번에는 저 자리에 친구들 이름 넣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지안이 왔어요. 하나님 우리 지안이 왔어요. 이렇게 친구들 이름 넣어서 한번 얘기해볼게요. 하나님 해볼게요. 시작! 하나님! 찬영이가 왔나봐요. <laughs> 네, 우리 하나님께 이렇게 인사드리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 거예요. 사도신경 할게요. 피피티 띄워주세요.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기도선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구호부터 먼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담대팀 일어서!
담대!
아, 우리 율동팀이 다 나와 있어가지고 먼저. <laughs> 담대팀 구호 준비!
야!
담대팀 구호 시작! 거침없이 담대! 강하고 담대! 담대하게 고고! 담대팀 힘내자, 우리 힘내자. 앉으면 안 돼요. 찬양할 거예요. 자, 사랑팀 일어서! 사랑팀 구호 준비! 구호 시작! 너도 나도 서로 사랑, 교회 사랑, 사랑해. 아, 어떡해요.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어떡해요. 담대팀 힘낼 수 있죠? 우리 담대팀 힘내라 하는 마음으로 백 점 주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찬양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찬양하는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자세를 알아보기 위해서 퀴즈를 준비했어요. 피피티 좀 띄워주시겠어요?
앉으면 안 돼. 찬양해야지. 그럼 너는 왜 안
병정신? 네. 자, 여기에 빈칸에 어떤 말이 들어가야 되는지 여기 저기 아홉 개 글자가 있어요. 저기서 두 글자를 조합하면 알 수 있어요.
사랑. 사랑.
손 들고 자기 팀 이름을 외치면서 손을 들어주는 거예요. 담대 지혜. 사랑 땡!
예배.
다시 다 내리고 다 내리고. 자, 하나, 둘, 셋.
사랑. 사랑. 사랑.
저기 친구 이름 뭐예요? 홍현 집사님 뒤에 있는 친구?
사랑, 사랑.
성민, 아, 성민이에요? 얼굴이 너무 많이 바뀌었다.
사랑. 자랑, 자랑.
성민아, 뭘까요?
자랑. 자랑.
아, 처음부터 자랑 넣어서 쭉 한번 읽어줄래요? 찬양은?
찬양은 하나님을 자, 자랑하는 거예요.
아멘. 자, 우리 사랑팀에게 백 점 주겠습니다. 자, 다 같이 외쳐볼게요. 시작! 찬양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조금 더 어려워요. 이거는 삼백 점 줄게요. 자, 팀 이름, 팀 이름.
온 마음으로 아 왕이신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찬양하는 거예요.
아, 땡입니다. 누구야? 사랑팀이요? 주은이요?
왕이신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아, 땡입니다.
높이는 거예요. 정말 높이는 거예요. 지연이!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이거 건전지 다 됐나봐요.
온 마음으로 하나, 아, 왕이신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높이는
아, 정답입니다. 예, 담배팀에게 삼백 점 주겠습니다. 자, 다 같이 외쳐볼게요. 시작! 찬양은 하나님을 어떻게?
온 마음으로 높이는 거예요.
자, <laughs> 왕이신 하나님의 온 마음으로 높이는 거예요. 자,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합니다. 시작! 온 마음으로 높이는 거. 아멘. 어떻게 해요? 우리의 무슨 마음? 우리의 마음 전부를 들여서 왕이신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높임 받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는 거예요. 자, 우리 다시 사신 예수님, 영광의 예수님을 찬양할 준비됐나요?
찬양할 준비됐어요.
아, 네. 우리 에클레시아 찬양할게요.
놀라운 사랑이다. 너와 나 우리 모두 그 이름에 새겨진 특별한 이야기가
언제부터?
땅끝이 부활의 주 만난 날부터 놀라운 그 사랑을 시작될 거야.
에클레시아!
주님과 함께라면 두려움 없는 주의 이름으로
찬양합시다. 누구에게? 너와 나.
우리 모두 그 이름에 새겨진 특별한 이야기가
그 사랑을 시작될 거야. 힘차게 에클레시아!
주님과 함께라면 두려움 없는 주의 이름으로 에클레시아. 주님과 함께라면 승리하겠네 주의 이름으로 에클레시아.
두려워.
우리 누구 이름으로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자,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을 어떻게 한 이후부터 여기 나왔어요. 눈부신 부활을 주를 만난 날부터 교회를 사랑하는 자로 변화되었대요. 자, 우리 예수님을 만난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는 어떻게 변화될까요? We are the church 찬양하면서 가사 한번 생각해 볼게요. We are the church. 예수님 만난 우리는 We are the church. 예수님께 예배드려요. 교회는 교회는 우리의 기쁨, 교회는 우리의 소망, 우리는 주님의 교회, 영광의 예배 드려요. We are the church. 예수님 닮은 우리는 We are the church. 예수님의 사랑 나눠요. 교회는 세상의 기쁨, 교회는 세상의 소망, 우리는 주님의 교회, 예수님 사랑 전해요. 자, 우리 이번에 한 번 더 부를 건데요. We are the church가 무슨 뜻일까요? 손대구 유준. 아, 우리는 교회다. 맞아요. 우리 그래서 이번에 한 번 더 부를 때는요, 우리는 교회 이렇게 부를 거예요. 우리는 교회임을 기억하면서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우리는 교회, 예수님 만난 우리는 우리는 교회, 예수님께 예배드려요. 교회는 우리의 기쁨, 교회는 우리의 소망, 우리는 주님의 교회, 영광의 예배드려요. 우리는 교회, 예수님 닮은 우리들, 우리는 교회, 예수님의 사랑 나눠요. 교회는 세상의 소망, 우리는 주님의 교회, 예수님 사랑 전해요. 자, 사랑팀 미안해요. 사랑팀 예준이 아까 정답 얘기해줬기 때문에 백 점 줄게요. 자, 우리는 교회예요. 교회된 우리는, 예수님 만난 우리는 어떻게 변화될까요? 찬양 가사에서 나온 거 뭐였을까요? 첫 번째, 예수님 만난 우리들 예수님께 예배드려요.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갑니다. 그리고 무엇을 전해야 될까요? 예수님의 예수님 사랑 전해요. 아멘. 이 세 가지 기억하면서 율동 한번 배워볼게요. 자, 손에 엄지척 나를 가르쳐주세요. 나를 가르쳐서 We are the church 하면서 발이 오는데요. 보세요. 엉덩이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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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We are the church. 이번에는 두 손으로 할 거예요. 반대쪽으로 예수님 우리 We are the church. 예수님의 사랑 전해요. 오, 그 다음에 십자가 만들어주세요. 앞으로 가서 벌리고 하나 둘 가슴에 손 하나 뛰어주세요. 셋, 넷. 예수님의 사랑 전해요. 네, 어렵지 않지요? 근데 찬양이 빨라지면 어려울 거예요. 같이 찬양할게요.
예수님 사랑 전해요. 한 번 더 할게요. 우리 우리는 교회 예수님 만난 우리는 교회 예수님께 예배드려요. 교회는 우리의 기쁨, 교회는 우리의 소망, 우리는 주님의 교회, 영광의 예배드려요. 우리는 교회 예수님 닮은 우리들, 우리는 교회 예수님을 닮아가요. 교회는 세상의 기쁨, 교회는 세상의 소망, 우리는 주님의 교회, 예수님 사랑 전해요. 아멘. 자리에 앉아도 좋아요. 반대팀 백 점. 우리 안고 일어설 때는 자기 팀 이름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들 말 알고 계시죠? 자, 우리 예수님 만난 우리는 어떻게 변화됐네요? 선생님 아까 얘기했던 세 가지 얘기할 수 있는 친구 있나요? 없어요? <laughs> 예수님 만난 우리는 예수님께 예배드려요. 그리고 예수님 닮아가요. 그리고 사랑 전해요. 주여요, 혹시 세 개 다 얘기할 수 있어요? 아, 안 되겠어요. 용기를 가져주길 바래요. <laughs> 자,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야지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는 힘이 없지만 누구의 이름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자, 다 같이 외쳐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나를 변화시키십니다. 아멘. 이 시간 주 이름으로 함께 찬양할게요. 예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합니다. 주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 성령 함께 하시네. 주 이름으로 기도할 때 주님 들어주시네. 상한 내 마음 연약한 내
안아주시네, 잡아주시네. 나 오직 예수 주님뿐이니
우리 고쳐주세요.
고쳐주소서.
주 이름으로,
주 이름
한 번 더 간절하게 찬양할까요? 기도손하고 찬양할까요? 우리?
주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 성령 함께 하시네. 주 이름으로 기도할 때
기도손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친구들.
주님 들어주시네. 상한 내 마음, 연약한 내 삶 안아주시네, 잡아주시네. 나 오직 예수 주님뿐이니
주님 고쳐주세요.
고쳐주소서. 주 이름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합시다. 상한 내 마음,
연약한 내 삶 안아주시네, 잡아주시네. 나 오직 예수 주님뿐이니 고쳐주소서. 주 이름
우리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시다. 예수님, 선생님 따라하는 거예요. 예수님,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나를 고쳐주세요. 예수님, 나를 변화시켜주세요. 우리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 세 번 부르며 기도합시다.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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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 만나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예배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의 마음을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회복해 주시오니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 이 아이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변화하며 하나님 성경학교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세계가 하나님 우리 아이들 마음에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과 우리 교회를 향하신 정체성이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하나님 이런 친구들이 하나님 기도하는 하나님 예배 시간에 하나님 찬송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높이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를 고칠 수 있는 분들 하나님께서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 이름을 의지합니다. 그 이름을 높여드립니다.